좀 타스랑 타카가 이제 서로 얘기하는 중. 타카, 너 진짜 멋있었어.
너도야.
타카는 말할 수 있는데 타스는 대충 해석이라는 거야.
나 너도야.
해석. 고마워 타카. 그때 여기가 과거인가?
응?
아, 씨, 말하고 있는데 개새.
야, 어디 갔어?
응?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아. 안 돼. 도와줄게. 방어. 방어한다.
잠깐, 제트팩이. 어우, 씨, 양쪽에서, 씨.
내 팔.
으악, 타스가. 우와.
안 돼.
타스가 도망침.
내 머리. 아스트로 팀에 감염되었다. 아스트로 기생충이.
나 명언 날리는데 이렇게 쉽게 끝나다니. 카메라, 주인공 카메라에게 말한다. 뜻, 포기하세요. 끝났습니다.
마지막에 타카로 끝.
그 다음이 이제 몇 편인지 모르겠지. 아마 4편일걸? 아, 5편인가? 얘 파트 2였고 이제 5편쯤 되겠지 뭐. 네, 아스트로랑 타카가 있는 상황. 여기 톱 바다.
장착 완료.
일단은 적어도 수민이 형은 뭘 줘도 사과할 마음 없고.
수민이 안 그럼 도훈이.
수민이 형.
둘 다?
수민이 형. 도훈이 형 한 로벅스 한 5천만 원, 아니, 장난이고 한 500 정도 주면 생각해볼게.
아니, 생각은 좀 해봐, 우선.
그때 예상치도 못한 사람이 등장한다.
그리고,
타스인가? 응? 과거 지맨이구만. 헤드폰 장착. 아, 이 새끼가. 우와.
뭐야, 뭐? 나쁜.
내가 발리고 있어. 으악, 지맨 살려.
뭐야, 가짜잖아. 위에 봐야 되겠다.
다 부셔버림.
뭐야?
당다당 당다당. 한 마리가 이제 마지막 한 마리가 돌진 중. 펑다당.
그럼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돼, 가지마. 나랑
제트팩이 안 타지.
이거 뭐야, 이거 뒤에 뭐가 있는데 가만히 있어 봐봐.
응? 네?
이거 예전에도 봤었는데 뒤에 항상 이게 뭐가 있어. 이런 뭐가 되지?
아! 뭐야?
응? 아! 내가 실수를 했구만. 괜찮아, 어차피 죽일 예정이었으니까. 야! 그냥 죽어라.
아, 이거 방어 못하다.
시간이 너무 앞당겨져 버린 거야.
찾아봐.
타카맨이 원래 67화에 박살나는 한 지금 60편 때쯤인데 이렇게 박살나는 거는.
똥 쌌어.
그냥 죽일래.
그때 눈치 없이 지나가는 그. 응?
저번도
잠깐만. 허허허허허. 싱.
안 돼.
뭐야? 난 더 괴롭혀야 돼. 뭐야? 우리 쪽에서 지어놓은 아닌데? 우리 쪽에 지어놓은 거 저런 모습이 아닌데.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봐봐.
똥 쌌어. 니키 니키 니키. 오줌을 쌌어.
가만히 있어 봐봐. 내가 해줄 거 있어.
얘한테 들려 똥 쌌어. 니키 니키 니키.
가만히 있어 보라니까.
내 동건이 그만해야 될 것 같아.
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이런 먹어. 상혁이
예.
이제 동건이 게임 그만하고 동건이는 이제 그 핸드폰을 들어오거나 가야 돼서 내가 룰을 해야 되거든. 그 아저씨 때문에.
왜 내가 계속 가면, 됐다.
이거 눌러봐도 돼 한번. 내가 한 번 더 슬픈 같은
나 봤는데
못된 파도에도 굴하지 않아.
녀석 왜 죽지 않는 거지?
끝없는 대지에 다시 베개
땅을
안고 달려 갈 거야. 형에게 컴퓨터 그줄 거니.
너에게, 너에게.
난 너를 보면
티라미수 케이크.
티라미수 케이크.
마치 난
티라미수 케이크.
달콤한 밤.
내 아스트로팔을 낀 것도 아닌데 어떡해. 저기 아스트로팔 있지? 그렇다면 넌 그냥 죽여줘야겠어. 아, 눈치 없는 기생주 토일렛. 가만히 있으세요.
똥 쌌어.
기생.
다른 똥을 쌌어.
뭐야, 잠시만.
응?
응? 응? 응?
살려주세요! 아!
뭐야? 야, 너가 직접 본 거야? 안 그러면 내가 뺀 거야?
<laughs> 갑자기 부서졌는데? 갑자기 빼가지고 놀랐어.
응? 깡깡깡.
잠깐!
나와.
내 실수였다.
아니, 기분이.
뭐야?
뭐야? 왜 누구였지?
이야!
그, 패션머를 안 하고 혹시? 어? 누군데?
아니,
기억이 안 나지. 누구의 형이야?
아,
그거 왜 이거 하고 있는 거 알아? 이렇게 하고.
잠시만 나와봐봐. 나와봐.
이거 누굴까?
야.
이거 누구야? 아니, 저것 하고, 어? 화살.
아, 그거 알긴 강용?
그 손가락. 하나서. 이거 좀 좋아야지.
야.
있어?
어?
강용.
음.
아, 무슨, 어, 없어.
난 누구지? 아, 찾았어.
나 그거 기억났어, 형 때문에. 그 이상한, 그 백세시마루랑 같이 계속
지금 포기하면 봐주겠다. 어떻게 할 것인가?
이거 누군지 알아?
야, 기생충 끌고 와, 기생충.
이제 나와, 동건아. 아빠, 동건이 간다, 이제.
이젠 가망이 없어 보인다, 너한텐. 이제 그만하시지. 정말로 할때. 뭐야? 겨우 업그레이드 됐네. 뭐야? 지면?
우와! 우와! 그래도 안 닿아서 다행이다. 어, 잠시만, 다. <laughs> 어. <laughs>